성경 퀴즈입니다. 요셉의 아버지는 누구인가요? 야곱. 요셉의 어머니는 누구인가요? 라헬. 요셉은 형제들 중 몇째 아들이었나요? 11번째 아들. 요셉이 아버지에게 받은 특별한 선물은 무엇인가요? 채색옷. 요셉이 형들에게서 미움을 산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버지의 편애와 꿈 때문에. 요셉이 형들에게 팔렸을 때 받은 은의 양은 얼마였나요? 은 20세겔. 요셉을 애굽으로 데려간 사람들은 누구였나요? 이스마엘 사람들. 애굽에서 요셉이 처음 섬긴 사람은 누구였나요? 보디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어떤 거짓말을 했나요? 요셉이 나를 강간하려 했다. 요셉이 감옥에서 만난 두 사람은 누구였나요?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 요셉이 감옥에 갇혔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요셉과 함께 하셨나요? 간수장에게 은혜를 얻게 하심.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보여준 태도는 무엇이었나요? 성실과 충성. 요셉이 꿈을 해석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바로의 꿈에서 나온 가늘고 마른 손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흉년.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한 결과 몇 년의 흉년이 올 것이라고 했나요? 7년. 요셉이 바로왕으로부터 받은 직책은 무엇인가요?
총리. 요셉의 애굽 이름은 무엇이었나요? 사브낫바네아. 요셉의 아내는 누구였나요? 아스낫. 요셉의 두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요셉의 형들이 양식을 사러 왔을 때 요셉을 알아보았나요? 전혀 알아보지 못했음. 요셉이 형들에게 누구를 데리고 오라고 했나요? 베냐민. 요셉이 베냐민의 자루에 무엇을 넣었나요? 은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지혜롭게 대책을 제안해서. 요셉의 첫 번째 꿈에서 형들의 곡식단이 어떻게 했나요? 요셉의 곡식단 앞에서 절했다. 요셉의 두 번째 꿈은 무엇이었나요? 해와 달과 별 11개가 요셉에게 절했다. 요셉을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자고 제안한 형은 누구인가요? 유다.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을 때 그의 나이는 몇 살이었나요? 17세. 요셉은 몇 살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나요? 30세. 보디발은 애굽에서 어떤 직책을 가진 사람이었나요? 바로의 신하, 경호대장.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누구에게 꿈 해석을 해주었나요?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요셉이 해석한 후 그는 어떻게 되었나요? 복직됨. 바로의 꿈에서 살찐 소와 마른 소는 각각 무엇을 상징했나요? 풍년과 흉년. 바로의 꿈을 해석한 후 요셉은 어떤 계획을 제안했나요? 풍년의 곡식을 저장하자. 바로가 요셉에게 준 특별한 상징물은 무엇이었나요? 인장반지. 요셉의 두 아들 중 장자는 누구인가요? 므낫세. 총리가 된 요셉이 형들을 처음 만났을 때 어떤 태도를 보였나요? 엄하게 대했다. 요셉이 은잔을 베냐민의 자루에 넣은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형들을 시험하기 위해. 유다가 베냐민을 대신해서 종이 되겠다고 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버지 야곱의 고통을 염려해서. 요셉이 베냐민을 보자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감정을 숨기고 나가서 울었다. 요셉의 가족이 애굽에 내려올 때 총 몇 명이었나요? 70명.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에게 축복할 때 어떤 아들에게 오른손을 얹었나요? 차자 에브라임. 요셉에게 베냐민을 대신하여 자신이 종이 되겠다고 제안하며 아버지 야곱을 생각하면서 베냐민을 놓아달라고 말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유다. 요셉이 형들을 용서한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하나님이 이를 통해 선을 이루셨기 때문. 요셉이 형들과 재회한 후 어떤 말을 했나요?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보내셔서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 제외한 형들에게 요셉이 했던 유명한 말은 무엇인가요? 당신들은 나를 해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요셉은 몇 살까지 살았나요? 110세. 야곱과 그의 가족이 정착한 애굽의 땅은 어디였나요? 고센. 요셉이 죽은 후 그의 유해는 어디로 옮겨졌나요? 가나안 땅으로. 요셉이 형들에게 복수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았기 때문. 요셉의 이야기는 성경의 어느 책에 기록되어 있나요? 창세기.